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경제계 대가 우리 최양오 고문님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 십구 이후에 어떤 것들이 바뀔까? 그 오늘 다룰 여-, 어, 주제 첫 번째죠.
네.
어, 지난 편에 이어서 보면 여섯 번째, 여섯 번째를 이제 양극화라고 하셨는데 어떤 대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이제 뭐, 어, 다 아시겠지만 이, 어, 파이브지라든가 디지털 경제가 이제 들어온단 말이죠.
네,
그러면 사실 이제 소위 말하면 사회적 계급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음,
플랫폼을 가진 자, 플랫폼을 이용하는 자, 아무것도 못하는 자.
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에, 자본주의의 폐해라는 양극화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여기에 노출될 수 있느냐 없느냐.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노출되는, 어, 뭐 사회적 약자층에 대해서 지금 뭐 국가적인 힘이 커졌기 때문에 같이 달고 가야 되는, 그렇다면 양극화가 심해지는 가운데 재정이 더 들어가고 우리가 걱정했던 모든 이런 양극화를 둘러싼 이 뭐 갈등이 더욱더 심해지는 부분들로 갈 수밖에 없다.
네, 네, 예, 네. 지금 말씀하신 양극화는 뭐 우리 가구들의 소득 양극화뿐만 아니라 예, 기업들의 대기업과 중소기업 양극화 이거 다 포함되는 개념이신 거죠.
그렇죠. 아, 그럼요. 다 포함이죠. 아까 말씀드린 플랫폼 가진 자, 이용하는 자, 아무것도 없는 자, 이렇게.
예. 그러니까 기존에도 어떤 갭이 있었는데 또 다른 갭, 디지털 갭이라는 게 추가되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네요.
네. 아, 그렇죠. 디지털 갭. 아, 좋은, 좋은 표현이세요.
예, 예, 예,
디지털 갭이 생기는데 그, 이 디지털 갭은 우리가 갖고 있던 자본의 갭보다 훨씬 더 뼈아프게 양극화.
예. 더 클 수 있다. 예,
한 번 거기에 올라가지 못하면 그 다시 하는 기회가 없는 그러한 양극화가 눈앞에 보입니다.
예. 그럼 정말 플랫폼을 가진 자, 음. 플랫폼을 활용하는 자, 음. 플랫폼과 전혀 관련 없이 사는 자 간에 결국 이 경제 연구하고 이렇게, 어, 대담하시는 이 전문가로서 이 유튜브에 <laughs> 굉장히 익숙해 계신, 방송에 익숙해 계신 <laughs> 분이라서 음.
그렇죠.
플랫폼을 잘 활용하는 자가 아니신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예, 예, 예.
아, 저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요번 방송을 통해서 이제 저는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또 하고 있습니다.
예, 중국어랑요.
틱톡이라 그래요. 틱톡?
네, 네, 틱톡.
틱톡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 그렇습니까?
이제 유튜브는 이제 지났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틱톡에서 승부를 내서 유튜브로 끌고 오는 아, 글로벌 방송인 최양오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kpc 틱톡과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극화 굉장히, 어, 의미심장한 이야기 같고요. 다음 또 두 번째, 오늘의 두 번째 주제, 일곱 번째 주제죠.
네.
총 어떤 게 있습니까?
요번에 뭐 뚜렷한 증상이 뭐였습니까? 집에서 재택근무.
네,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에 가장 멋진 여성이 누군지 아세요?
네, 모르겠습니다.
밥 잘 사주는 엄마.
<laughs> 밥 잘 사주는 엄마?
예, 예, 옛날에 밥 잘, 뭐, 뭐 밥 잘 사는 누나가 아니라 이제 여성분들이 회사에 안 나가고 재택근무를 하니까 맛있는 밥 잘 사주는 엄마가 최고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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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큼 이제 재택근무, 지금 의도되지 않은 재, 재택근무를 하는데 전 세계가 아주 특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재택근무에도 세상은 돌아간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여기서 어떤 일이 나면 여성 근로자의 산업 참여가 무지무지하게 좋은 그런 분위기로 갈 수가 있고요.
아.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 자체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네요.
아, 그럼요. 그 다음에 더 무서운 걸, 예, 더 무서운 건 이렇게 탈 오피스 재택근무를 하면요.
이거 중요한 대목이네요. 예. 예.
이게요, 굉장히 큰 폭풍으로 돌아오는 게 부동산 가격입니다.
네. 네.
사무실이 필요 없어요.
네.
시내 사무실이 공실이 나기 시작하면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네.
우리 그 트렌드 잘 알잖아요.
예.
따라서 이거가 뭐 재택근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영향까지, 부동산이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네. 네.
자산 가치의 하락, 야, 금융시장의 불안, 이런 것까지도 갈 수 있는 부분들로 가기 때문에 탈오피스와 여성 인력 이런 좋은 점도 있지만 굉장히 우리에게 충격을 줄 수 있는 부분.
네. 네. 아. 네. 예.
네.
충격을 주는 대-, 대목들이 많이 있네요.
코로나 십구 이거 시동을 걸었어요. 전 세계가 특강을 받았습니다.
네.
재택근무해도 된다.
그렇죠.
우리 모여서 일한다고 해서 회사 아닙니까?
예, 예.
필요 없다 이거죠.
그렇죠. 아, 저는 지금 말씀하시면서 생각나는 것들이 정말 다, 재택근무해도 좋다. 재택근무해도 효율성을 잃지 않게 된다. 음. 라는 것을 많은 기업들이 경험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재택근무를 하지 않는 기존 사무실 근무 방식, 이게 일종의 비유연 근로 방식인데 재택근무 방식이 유연근무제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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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이 유연근무화가 더 빠르게 추진되는 과정에서는 이 재택근무를 할 수 없었던 어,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해도 되니까 많은 여성들이 이제 경제활동에 참가하게, 이거 너무 조-, 중요한 대목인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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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음.
이것들이 결국은 이제 출산율을 또 올릴 수 있도록 하는 또 대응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이 유연근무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 지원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어, 그럼요. 그, 그리고 이것이 또 갖고 오는 노동시장의 개혁 포인트가 있어요.
네.
자, 네가 열 시간을 일하던 스무 시간을 일하던 하여튼 집에서 일하니까 성과만 갖고 와라죠.
네. 네.
그러니까 시간급으로 주는 게 아니라 성과급으로 줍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소위 말하는 이 봉급 체계가, 급여 체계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겠네요. 네.
뭐 이거를 몇 시까지 해? 몇 시까지 가냐? 오늘 중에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게 두 시간에 끝나고 놀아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시간급이 아니라 성과급으로 가는 부분.
음.
아, 우리가 지금 뭐 지난 이십 년간 진짜 손도 못 댔던 이런 에, 급여 체계의 변화까지도 갖고 올 수 있는 아주 휘발성 높은 어, 재택근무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어쨌든 이 재택근무를 경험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다양한 영역에서, 어, 변화를 줄지 이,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정말 저는 의미 있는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아, 여덟 번째 어, 주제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음. 자, 우리가 이제, 어, 우리가 이 대면, 비대면 얘기하면서 언택트라 그러죠.
네. 네.
뭐 이 비대면 만나지 않는, 근데 언택트 틀린 얘기입니다.
네. 예.
온택트입니다.
언택이 틀린 말입니까?
예, 언택, 그러니까 비대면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비대면이 돼 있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예. 예. 예.
어디엔가 접속돼 있어야 돼요.
네.
온택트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이거는 어마무시한 겁니다. 뭐 가서 얼굴 안 보는 부분이 아니라 나는 어디엔가는 지금 접속이 돼 있어서 돌고 있어야 돼요.
네. 아. 혹시 그러면 제가 이해한 게 맞, 그러니까 언택 서비스가 가능하려면 컨택, 어, 일종의, 어, 컨, 커넥트가 되어 있어야 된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런 뜻인 거죠.
예.
커넥트라는 말을 지금 온택이라고 표현하신 거죠.
그렇죠.
어, 예.
On. 이거는 유엔이 아니라 on.
예, on.
어디엔가 접속이 돼 있는 상황이 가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자, 이름은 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보안이 중요하고요.
보안.
그 다음에 여기서 어, 항상 이 접속된 상황을 유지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디지털 아이디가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나를 증명을 해야죠.
네. 예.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사회적인 변화는 뭐, 이 온택트에서 오냐면 우리 아이고 그 뭐 우리가 가봐야 알지 뭐 이거 한번 뭐, 뭐, 뭐 봐야 내가 그 뭐 살지 말지 정하지 이거잖아요.
예. 예. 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소비가 어떻게 되냐면 이 제품이나 이 서비스가 갖고 있는 컨셉을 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기만의 컨셉과 이미지, 스토리가 없으면요 아무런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컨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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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똑같은 사람들 그냥 그 내가 보고 내가 눈으로 확인해서 사던 그러한 과거의 이 소비 성향이 음. 그대로 이 디지털 사회로 넣는다면 어디엔가 가 있고 나만의 스토리, 나만의 컨셉이 있어야 됩니다.
네.
이거 제일 잘하는 데가 어딘지 아세요?
어딥니까?
BTS예요.
아.
노래 가사 보세요. 뭐 스토리로 깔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로 세계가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 짧게 한, 한, 한 말씀.
어, 불타오르네, 이 뭐, 예.
노래, 노래. <laughs> 아, 저는 사실 그것도 몰랐는데. 어, 그것까지 알고 있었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어, 진짜로 우리가 비대면, 비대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비대면 다음에 올 것이 뭐냐?
음. 네. 네. 예.
그렇다면 우리는 항상 접속해 있어야 되냐, 된다.
아.
그래서 생활, 우리 이제 이렇게 계속 접속해 있으려면 우리 생활 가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가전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생활 속에서 중요한 가전.
제일 중요한 가전.
어, 스마트폰 말고요.
예.
그러면 티비 아닐까요?
아니죠.
냉장고인가요?
냉장고죠.
냉장고. 네.
우리 생활 속에 이십사 시간 내내 켜져 있는 유일한 가전제품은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테레비는 껐다 켰다 하잖아요.
아, 그렇죠.
냉장고가 앞으로 우리 생활의 브레인입니다.
아, 그렇겠네요.
거기에 전기를 쏴주는 어, 이 장치가 뭔지 아세요?
뭡니까?
스마트카, 수소차.
네.
그러니까 각자가 가지는 발전소를 갖고 이십사 시간 가동하는 브레인 냉장고를 중심으로 해서 세상이 바뀝니다.
음.
냉장고 만드는 회사 투자할 만하죠.
네. 제가 냉장고 부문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과 연결해서 이미 삼성전자 아이오티 냉장고 같은 경우는 어, 이미 지급결제 수단까지 마무리돼 있어서 달걀 집에 몇 개 있는지 냉장고에 다 나오거든요.
네. 그건 그럼요. 다 나오죠. 네.
그래서 스스로 주문하고 지급결제까지 마무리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우유 넣어놓으면요. 우유를 먹잖아요.
네.
그러면 우유가 떨어지면 센서가 아, 우유 시켜야 되겠네.
예. 예. 예.
그리고 우유를 주문을 해요. 자, 그러면 기계잖아요. 기계가.
네.
냉장고가 지금 이 뭐 우유를 주문해도 돈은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 돈 내는 게 암호화폐.
예. 그렇군요.
반감기를 지금 방금 지났습니다만 암호화폐 진짜로 앞으로 파이브지 그다음에 디지털 경제에서는 우리의 뭐 진짜 이 법정 통화를 대신할 수 있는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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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럴 수 있겠네요. 더군다나 어, 지난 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의 이제 디지털 화폐를 활용하는 그런 엄청난 그 기축 통화가 바뀌는 거 아니에요?
거, 그럼요. 어이. 그럼요.
디지털로, 아날로그 통화에서 디지털 통화로 바뀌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빨리빨리 이제 어, 이거 해야 돼요.
예, 예,
왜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뭐 이 디지털 통화가 자산인지 화폐인지도 아직 정해놓지 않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게, 네,
물론 지금 한국은행에서 티에프팀이 돌고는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뒤처진다. 아무리 좋은 거 만들더라도 그 지급수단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비대면이에요. 온택트 해야 돼요.
그렇죠.
따라서 이 부분이 사실은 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 중에 제일 어, 넘버 원이라 그러면 온택트입니다.
음, 그렇군요.
코로나 이후에는 비대면이 아닙니다. 어, 유엔택트가 아니라 오엔택트입니다.
예, 아, 오케이.
여러분은 무조건 커넥트 돼 있는 상태를 유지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음. 그래서 보안도 중요하고 디지털 아이디가 중요하고 센서가 중요하고 그런 부분들에 여러분 벌써 어, 뭐 느끼시는 분 있지만 최근에 현대차하고 삼성전자하고 뭐 같이 협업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다 이 부분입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 부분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커넥트 되게 돼 있는지 그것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예, 그런 관점에서 우리 사 차 산업혁명 이후의 세대를 초연결사회라고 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커넥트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그렇게, 예, 그렇게 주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Hyper connect, connect된 사회. 예.
아홉, 아홉 번째 또 주목하실 그 단어가 있다면 어떤 것입니까?
네. 자, 우리가 밀레니엄 세대.
네.
우리랑 다르죠.
네, 저는 저랑은 비슷합니다.
아, 자기하고는 다르죠. <laughs> 다르고, 뭐, 우리가 Z세대인데 각 세대마다 굉장히 다른, 어, 양, 이 소비 양태라든가 생활 양태를 가는데, 밀레니엄 세대와는 다른 코로나 세대, 즉, 자기의 유년기와 청소년기가 굉장히, 에, 뭐, 사회적으로 얼굴 대면하지 않고 살았을 때 과연 이, 이분들이 커서 이십 년 후에 어떠한 양상의 사회를 어, 만들어내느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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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만들어 나갈까?
아, 이게 사실은 이거는 진짜로 인류 문명사적인 어, 연구 대상이 돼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에, 그렇다면 어떻게 교육을 시키냐 문제로 가는데 지금 교육도 비대면이 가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럼 어, 교육이라는 게 어, 가장 큰 목적은 사회성을 배양하는 건데 이 부분들이 과연 어, 어떤 식으로 가냐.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진짜 지금 갖고 있는 어, 민주주의라든가 그다음에 자본주의의 어떤 가치가 어, 지켜나질 것인가.
음. 네.
사실 스페인 독감 이 뭐 천구백십팔 년도에 돌고 난 다음에 그때 등장한 게 잘 아시는 공산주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어, 사회를 잇고 있는 체제의 변화까지 갖고 올 포텐셜을 가진 그것을 또 책임져야 되는 코로나 세대, 우리가 어떤 식으로 교육과 양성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어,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강연을 가다 보면 부장급 이상을 대할 때 이제 강연을 하면 이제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초집중을 해주세요.
음. 네. 음,
근데 신입사원, 소위, 소위 밀레니얼 세대들을 대상으로 강연 가면 아, 저를 많이 안 보세요.
음, 음, 네. 음.
일단 스마트폰을 보세요.
오, 아, 아, 재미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네.
왜냐면 인강에 익숙해 있거든요. 아니요, 수능을 준비, <laughs> 선생님, <laughs> 수능을 준비하는 그 과정 자체가 인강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강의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laughs> 네, 네, 네. 아, 맞아. 그러니까 다른 거죠. 완전히 다른 거죠.
근데 지금 이 코로나 세대들은 또 어떻게 변할까, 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관심이 또 주목될 수밖에 없겠네요.
음, 음, 음. 아, 예, 어찌, 야, 요 멘트 되게 좋았어요.
좋았습니까?
예, 요, 요 이제, 아, 예, 이거, 예, 어, 우리 표현으로는 아, 이 멘트가 트리트먼트예요.
예, 한번, 한번 이거 해주시고. <laughs>
아, 이게 좋아요, 이게.
아, 처음 칭찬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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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내 아재, 아재, 아재 개그를 내가 할 때 만약에 아재 개그를 듣고서 안 웃잖아요?
네, 네.
그럼 수명이 삼 년간 줄어요. 그냥 무조건 웃으세요. 알았죠? 예.
네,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일찍 죽기 싫어서 이, 많이 웃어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주제입니다.
아, 예.
지구 환경보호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세요? 아, 요번이 환경이 파괴돼서 어, 이런 바이러스들이 창궐했다는 얘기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
저는 거기에 굉장히 동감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지금 뭐 우리 조선시대부터 따져서 보면 비 많이 오네 꼭 전염병이 돌고요.
네,
날씨가 추운 때 또 전염병이 돌고 해서 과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 최근에 이 뭐 이 가설입니다만은 이 북극과 남극에서 얼음이 녹기 시작하면서 그 안에 있던 에, 뭐 얼어, 얼어서 냉동 상태에 있던 이 균들이 드디어 활성화되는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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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사실상 어, 최근에 이, 삼 년 전에 에, 순록이 집단 괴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추적을 해봤더니 빙하 속에 이 얼어있던 탄저균이 나오면서 죽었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자, 천연두가 뭡니까? 우유를 뺏긴 젖소들의 반항이었지 않습니까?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어, 흑사병, 쥐들이 어떻게 이 인간과 생활의 부조화를 일으키면서 일으킨, 음. 거기다가 잘 아시겠지만 코렐라. 코레라는 이 상하수도가 안 돼 있는 시궁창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음. 환경과 질병의 관계는 일란성 쌍둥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구 환경 보호에 대한 어떤 강조성은 음. 코로나 십구 이후에 또 큰 의미를 갖고 다가올 것이다.
음.
그래서 정부가 주도하는 그런 환경보호, 어, 지역화 뭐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어 보시면은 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바뀌실, 바뀌고 있나, 어, 감들은 같은데요.
음. 음.
어, 앞으로 이런 코로나에 대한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서 부분들은 어, 제 경험으로 보면 이런 큰 일이 있은 다음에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 이제 아, 굉장히 큰, 어, 아주 폭넓은 이 보고서들이 나오면 다시 한번 총정리해서 에, 뭐 한번 여러분들이 갈 길을 에, 해야 되는데, 이렇게 미래가 불안하잖아요.
음. 예. 네. 예. 예. 예, 예.
그럼 미래가 불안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미래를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불확실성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아, 마무리까지 다 해주시는데요.
아, 이럴 때 트, 멘트 얘기, 트리트멘트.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케이피씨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 주시기를, 어, 바라면서, 어, 이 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